본 차량 패밀리카 패키지 이 열 회전 시트, 시그니처 요트 바닥, 삼 열 rest 시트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했어요. 차박 패키지는 서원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하이브리드 구인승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작업 내용은 우리 이 열 회전 시트, 삼 열 rest 시트, 시그니처 요트 바닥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경기도 군포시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또 이렇게 와주셨는데 오늘 차량 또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 때는 말씀드렸지만은 어떤 작업을 하는지 말씀드렸는데 그 작업을 포함한 게 우리 패밀리카 패키지입니다. 본 차량 패밀리카 패키지 이 열 회전 시트, 시그니처 요트 바닥, 삼 열 rest 시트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했어요. 이 열부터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 열 앉게 되면은 회전 공간 레일이 있습니다. 이 시트는 좌우 이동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좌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좌 이렇게 하면은 reclining이 백팔십 도로 뒤로 갈 수 있는 효과. 자, 이렇게 가요. 이제 rest 시트 등받이가 닿을 정도로 편안한 포지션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armrest까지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포지션 가능하고요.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이 포지션이 좌우 기능이 됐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가능한 거예요. 원래 공간에서는 reclining 하게 되면 지금 luggage에 걸리기 때문에 등받이가 못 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좌우 이동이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간 레일 최고.
따봉!
하부에는 작업을 어떤 작업을 했을까요? 시그니처 요트 바닥, 특허받은 철제 프레임 이 차 방수 남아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 색상은 네이비 그레이와 일체감 있는 다크 그레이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한 장 한 장 붙인 타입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장판형 아니죠. 한 장 한 장 실제로 우리 나뭇결 같은 느낌 너무 좋아요. 실제로 봤을 때는 와, 이거 나무를 붙인 거야? 아닙니다. 나무를 가장한 데코 타일 하나하나씩 가공하기 때문에 한 장씩 세심하게 붙여드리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요트 바닥 최고.
따봉!
자, 우리 카니발이 패밀리카잖아요. 패밀리카는 뭐다? 차박이 가능해야 된다. 차박 가능한 시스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을 이렇게 앉았을 때는 이렇게 헤드룸이 좋은 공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회전 시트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삼 열 가볼게요. 삼 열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rest 시트가 있습니다. rest 시트, 기존에 있는 싱글 시트가 아닌 넓은 차박 시트로 교환을 했습니다. 서원모터스에서 rest 시트라고 명칭을 지었는데요. 이 rest 시트 서원모터스에서 직접 봉제를 하기 때문에 아주 봉제 깔끔한 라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색상은 misty gray 원톤과 네이비 투톤을 했습니다. 원래 하이브리드 차량 색상이 misty gray와 네이비 투톤으로 적용했기 때문에 rest 시트도 마찬가지로 misty gray 네이비로 투톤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트 순정에 가까운 시트 퀄리티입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자, rest 시트 최고.
따봉!
근데 이 rest 시트가 제일 좋은 건 차박이죠. 차박 모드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공간 한번 누워볼게요. 레스트 시트는 이렇게 눕방이 최고입니다. 자, 이렇게 눕방을 했을 때는 정말 편안한 포지션. 자, 앉았을 때 이런 포지션, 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썬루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앉았을 때 괜찮은 포지션 아주 좋습니다. 우리 레스트 시트 최고.
따봉!
금일 작업계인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이렇게 또 작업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나만의 카니발 꾸밀 수 있는 방법 정말 많습니다. 의전, 차박. 근데 카니발 하면 차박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의전은 사실 비용이 비싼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차박 같은 경우에는 접근하기 쉬운 금액으로 저희 서원모터스에서 알차게 패키지를 모아놨으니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박 패키지는 서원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